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속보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의 속보를 해야 될지 슬픈 일이라 해야 될지 하여튼 뭐 조금 마음이 안 좋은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늘 희망은 있다고 보고요. 일단은 우리를 늘 기쁘게 해줬고 평생을 참 이렇게 트로트 가수를 가르쳐주고, 예, 마음을 달리고 올리고 해줬던, 예, 또 네 박자 그렇지 않습니까? 예, 또 뭐 또 처음에는 인정 많은 아저씨 여러 가지로 우리들 했던 날 여러 가지 이렇게 전해주신 바로 송대관님이 향년 78세로 별세했다고 합니다. 4대 천왕이라 그러죠. 바로 현철씨, 송대관, 태진아, 그리고 설운도를 우리 트로트계의 4대 천왕이라 했는데요. 원래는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운명을 보니까 원진살에 들어와서 또 이렇게 좀 떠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분이 바로 을사년인데 을사 1에 태어났거든요. 오늘에는 을사년이죠. 을사년에 들으면서 바로 이제 병술년 개띠로 태어나셨는데 46년 6월 30일에 어떤 운세입니다. 그래서 사술원진이라 그래서 원래는 누군가가 멀어지는 그런 운세에 들어왔는데 해가 바뀌자 말자 바로 또 이렇게 별세를 하셔서 고인의 명복을 또 빕니다. 그래서 아마 좋은 데 가시리라 보고요. 우리를 수없이 웃기고 울리고 했던 그런 분이 아닐까. 또한 막 허스키한 그 목소리로서 참 쨍하고 해뜰날 하면서 배고프던 시절, 어려운 시절, 민주화 시절 이렇게 많은 노래로서 좀 참 국민의 마음을 달래주신 분이라 해서 좋은 데 가시기를, 예, 꼭, 예, 명복을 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참 아끼고 아끼는 우리 전한길 한국사 강사님이 또 고발을 했는 단체가 있네요. 이 자들이 꼭 그런 자리 앞잡이들이 있죠. 뻔하지 않습니까? 요럴 때 좀 나타나는 그 앞잡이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전한길 강사님이 그냥 강연 중에 예, 국민을 헌법재판소는 뭐 두들겨 부숴 흔적도 없이 남기겠다 이런 뭐 단어를 썼는데 그것은 우리가 폭력을 쓰겠다는 이런 폭력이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의 저 열기, 열정이 앞서서 지지율을 높여서 그렇지 않습니까? 헌재가 나쁜 판결을 못하도록 옛날처럼 박근혜 대통령처럼 8대 빵 이런 게 정치 재판 마녀 사냥 못하도록 우리 열기를 높이겠다 이렇게 어떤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자들이 내란 선동 뭐 이렇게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선동을 했다. 또 이렇게 해서 이자들 갖다 붙이는 건 모든 게 내란이에요. 내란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 내란은 건 저 분단 국가에서 전쟁으로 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정부군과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다른 군대가 싸우는 이런 게 내란인데 입맛 띄면 이제 내란을 갖다 붙이는 거죠. 이것은 더불어 터지기 시작한 거죠. 그네들이 오히려 내란 선동에 그 네 글자에 본인들이 이제 곧 아마 엄청난 대가를 치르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번 재미를 봤으면 또 재미를 이렇게 그것을 해서 많이 다치게 되는 게 인지상정이죠. 그래서 이자들이 앞세우는 뭐 이 시민단체도 이제 뭡니까? 이제는 뭐 이게 유행어가 됐는지 뻑하면 내란 선동이랍니다. 그래서 유튜브 한 10개 정도도 지금 다들 고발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냥 이런 유튜브 자기들한테 귀에서 거슬리거나 또 민주당을 욕하거나 이재명 욕하면 전부 이제 뭡니까? 내란 선동, 예, 내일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또 김한길 그 강사, 전한길 강사님은, 예, 민주당에서도 고발하고 또 아니었습니까? 예, 또에서도 고발하고, 이제 고발이 원래 이 고발 잔치가 돼요. 원래 이재명이 가장 좋아하는 게 고발이죠. 그자도 많은 지금 뭡니까? 12개 혐의입니까? 또 전과사범에 지금 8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어도 많은 것을 뭡니까? 고발을 당하면서도 그자가 가장 좋아하는 게 고발이래요. 그러니까 입에 거슬리거나 뭐 마음에 안 들면 고발하고, 그래서 탄핵을 하고 뭐 예산도 이렇게 폭거를 해서, 예, 목을 졸아버리고 예산 삭감하는 게 전부 고발하고 남을 또 힘들게 하고 남의 목을 조르고 남을 탄압하는 것이 그자의 어떤 습성이 아닐까. 그것이 오히려 그자에게는 재미가 아닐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주변에 수많은 사람이 떠나갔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역할이 세상을 밝게 할 수도 있고 세상을 어둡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참 우리의 이 트로트 가수님은 참 중년에 고생도 많이 했지만 우리가 어려울 때 많은, 그지 않습니까? 노래로서 얼마나 많은 그죠? 추억을 남겨줬고 또 거기에 또 뭡니까? 유행어도 많이 남기고 또 유행가도 많이 남겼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만 해도 여러 가지가 돼가 있습니다. 덕분에도 있고 네 박자도 있고 쨍하고 해뜰 날도 있고요. 그죠? 아, 그죠? 이런 것들. 인정 많은 아저씨 뭐 이런 거 우리가 다들 아는 내용 아닙니까? 이런 것이 참 우리가 수많은 인생을 함께 하면서 같이 울고 웃고 했던 그런 시간들이 많이 생각나고요. 또 이렇게 춤을 추면서 노래 부르던 허스키의 목소리 아저씨가 지금도 내래 생생한데, 예, 명복을 빕니다. 자, 그래서 또 우리 뭡니까? 이 김용원 위원님이 바로 이제 전한길 우리 강사님을 이제 보고 뭐 무료 변호를 해주겠다. 이 인권위원회 상임위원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죠. 그 김용원 위원님이 그런데 자신의 SNS에서 이렇게 무료 변호를 하니까 전 씨는 절대로 쫄거나 무서워하지 마라, 이런 글을 또 올렸죠. 그래서 무료 변호 해준다는 것도 전한길 강사님이 거절했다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뭡니까? 대차고 또 60을 포기하고 이렇게 참 오로지 대통령 살리기에 이렇게 열정적인 이런 분을 고발당하고 하는 씁쓸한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그래도 우리는 법조계는 문외한이지만 이 법조계에 있는 이런 전문가가 되어 있는 분들이 쫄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무료변호 해줄게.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하니까 좋은 분들이 주변에 많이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이런 뭐 이렇게 무료 변론 해준다는 이런 분들이 많이 등장하리라 봅니다. 그것은 뭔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거죠. 전한길 강사님이 60억을 버리고 이 땅에 나오면서 수많은 대중의 지금 가슴에 불을 질러주고요. 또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주로 이게 중년층에 또 이렇게 움직이지 않던 분들, 또 공무원 세계 이런 분들에게 하는 것을 가르침을 주고, 현재 재판관님들은 아무래도 형사재판이 아니니까 많은 인용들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선례를 보면 정치 재판이 많이 그래도 물들여 왔고, 우리가 그런 걸 박근혜 탄핵, 대통령 탄핵 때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8대 빵이라는 건 어떤 법률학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뭐 전쟁을 일으켰습니까? 그저 폭탄을 터뜨렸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8대 빵이라는 것은 그런 우리가 뭡니까? 트라우마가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또한 지금 하는 거 보면 어제도 보면 뭡니까? 이 별 세 개짜리 나와서 그저 곽종근이 할 때 그 자들이 지금 이름 뭐 오르내리는 이상한 이름 모르는 법관들은 질문 하나 하지 않잖아요. 저는 거기서 보고 아, 이 참 아직까지 정치 재판이 충분히 가능하겠구나. 그 자들이 그러면 그 질문을 해서 그렇게 버벅거리고 거짓말하고 이러면 그 질문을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도 질문을 하지 않더라고요. 또 그죠? 황정은이도 마찬가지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황장원이죠. 홍장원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럴 때도 그 자들이 또 뭐 이름 오르는 그죠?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이런 자들은 전혀 질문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정치적으로 많이 흐를 수 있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뭡니까? 우리 쪽에 그런 어떤 헌법재판관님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이런 것을 우리 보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이쪽 이런 세계에서는 아직까지 그런 게 많이 흐르고 있구나 이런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더욱더 그 점이 정의가 앞서야 되고요. 또 정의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쓰레기 같은 인간들에게 지배를 안 당하려 하며 정의가 그저 침묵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지금 전격적으로 나온 것이 아니냐. 어제도 보면 김현태 그저 특전사 그저 707 특수임무단장 아주 그 배포 있게 나는 그런 지시 받은 적이 없다. 또 뭡니까? 이런 뭐 밧줄도 사실은 국회에 그런 문을 봉쇄하라는 거지 의원들을 뭐 체포하려는 건 아니다. 뭐 이런 거 참 군인답게 이런 말씀하신 게 대통령 참 와닿았다. 방출수석 대통령 실장 경제수석도 그지 않습니까? 이 탄압이 심하고 뭡니까? 그지 않습니까? 입법 독주가 너무 심해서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내용들이죠. 그죠? 그러고 뭡니까?
또 여러분이 또 있었죠. 그 수도경비사령관, 그죠? 이진우입니까? 이주 그 별세계죠, 그죠? 이런 분들의 어떤 강한 그런 또 대한민국의 군인 정신, 이런 또 수도경비사령관이죠. 이런 분들의 어떤 정언, 그죠? 이런 것은 정말 군인답게 뭐 그 전에는 어떻게 좀 이렇게 했던 간에 그래도 군인다운 그런 정신을 우리가 볼 수 있어서 천만 다행이다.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들이 더 날뛰지 못하게 우리는 정말 저 뭡니까 더욱더 걸기를 해야 되고 똘똘 뭉치고 제2의 제3의 어떤 전한길이 나와야 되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정형식 재판관님의 이런 송곳 같은 질문, 거기서 한 시간 안에 뭐 곽종근이가 세 번 거짓말하는 거는 우리가 직접 봤죠. 그 전날에 또 홍장원이가 거짓말하는 것도 또 보았고요. 또 대통령이 오죽 답답해서 마이크를 들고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2월 6일 날 김병주의 어떤 유튜브 출연하고부터 또 뭡니까 이 메모지 하나가 홍장원의 메모지 하나가 이 내란 선동을 이렇게 내란까지 몰고 온 그런 원동이 되죠. 그게 또 뭡니까 김병주를 만나고부터 또 이렇게 갑자기 앞잡이가 되는 뭡니까 마사지가 되었다 볼 수 있죠. 바로 곽종근, 그죠? 특전사 사령관. 예, 그래도 그 밑에 있는 707 특임 단장이 그래도 배포 있는 군인이 아닐까, 그죠? 그리고 또 뭡니까 이 곽종근은 옛날 김병주 밑에 그 참모로 있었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 봐도 정말 이거는 호수 속에 고기는 잡지 않고 호수 속에 비친 달을 잡으려는 그런 것이 우리 눈에는 너무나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경상도에서 이런 말입니다. 숭우가 뛰니 망둥이도 뛰고요, 망둥이가 뛰니 꼴뚜기도 뛴다고요. 그죠? 이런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방첩사 사령관이죠. 여인영 이런 분들도 제대로 내가 나는 그런데 홍장원인데 그런 말 한 적이 없다, 전달한 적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점점입니까 이렇게 부실하고 또 거짓 선동, 이렇게 모든 것이 뭐 가짜 뉴스 이런 것이 점점 하나 둘씩 지금 밝혀지고 있는 그런 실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좌파 언론들의 좌파 유튜버들 또 단체 시민단체들이 고발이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또 생각이 됩니다. 그럴수록 더욱 결기하고 똘똘 뭉쳐서 우리는 힘을 합쳐서 대통령 구하고 나라를 구하는데 17반 모든 것이 힘을 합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김용원 변호사님이죠. 님이 올린 이 글이 참 우리 가슴에 와닿습니다. 이 글을 읽어드리면서 이 영상 마칠까 합니다. 김용원 변호사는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이사다. 며칠 전 혼자 고군분투한다고 내 담벼락에 게시글을 올린 내용의 주인공이시다. 전한길 강사가 시민단체에 고발당하자 무료 변론을 자청하셨다. 그리고 자신의 페북에 헌재 재판소를 부숴야 한다고 썼다. 좌파 신문이 전한길 무료 변론과 그분의 페북글을 퍼다 기사를 썼다. 예상대로 극우 막말 프레임이다. 나는 그 기사를 보고 무릎을 쳤다. 머리가 비상한 분이라 다르구나. 김용원 상임위원이 윤통의 인권과 방어권을 주장했지만 위원장이 슬금슬금 눈치보다 성명서 발표마저 없던 일로 덮었다. 이런 어이없는 상황을 보수 레거시 언론은 기사화하지 않는다. 안간히 취재 안 하는 거다. 좌파 언론 기자들만 득실 걸린다. 좌파 언론이 김용원 상임위원을 못 잡아먹어 환장인데 전한길 무료 변론권과 헌재 부수자는 김 위원장의 페북글을 놓칠 리가 없다. 김용원 좌파들의 표적이 된 걸 역이용해서 국민에게 상황을 알리러 머리를 쓴 것으로 보인다. 80년대 전두환 정권에서 일어난 최악의 인권유린 사태로 기록된 형제복지원 사건을 끈질기게 파헤쳐 세상에 알린 바로 그 검사다. 김용원 변호사를 뵌 적이 있다. 실화를 바탕으로 구상하고 있는 신작 소설 취재차 인터뷰했다. 힘없고 돈 없이 그대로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던 한 여성을 김용원 변호사가 무료 변론에 나섰고 이길 가능성은 1%도 안 됐다. 그 내용을 소설로 담을 예정인데 게으름 피우다가 이번 양아치 사법부에 대응하는 걸 보고 올해 안으로 완성해야겠다고 각오하셨다. 예, 아무튼 김용원 변호사님 화이팅이다. 탄핵이 인용되면 헌재 부수자, 헌재는 야당으로부터 하청받은 사고로 용업업체라는 주장 100번 1000번 동의한다. 막말하면 정청래랑 안민석이 전문이지. 그러니까 막말은 정청래 안민석이 전문이지 않습니까? 야, 여기서는 뭐 조금만 자기 귀에 거슬리면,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뭐 편안적인 뭐 어떤 재판을 하거나 이러면 뭐 헌재를 부수겠다 이런 것은 우리가 열기로 또 뭐 걸기로 그다음 지지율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이론의 나쁜 어떤 재판을 못 하겠다는 걸 표현을 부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분이 뭐 무엇입니까? 가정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제자가 200만 명 지나간 분이 무슨 그것을 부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또 선동들이 또 이렇게 난무하고 또 앞제비들 그죠? 사세행위라 그러네요. 예, 뭐 저 사법 정의를 세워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거는 뭐 가당치 않는 그런 얘기 같습니다. 사법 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 행동 뭐 이렇게 사세행위라 그럽니다. 예, 이름은 글싸게 지었는데 앞제비 노릇하지 말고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사법 정의를 바로 세우고 싶으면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을 보러 하는 그죠? 그 앞잡이 말고 제대로 된 시민 단체로 거듭나기 바라고, 또한 여기서 보면 역풍으로 해서 오히려 뭡니까? 지금 또 다시 고발을 해놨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당연히 고발해야 되겠죠. 또 변호사 측에 이쪽에서 고발이 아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뭡니까? 이분의 어떤 우리 사람의 명예가 있죠. 명예훼손 여러 가지 이런 거로 또 이렇게 고발이 아마 역풍으로 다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은 그저 법은 법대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대적을 해줘야 다시는 이런 일을 못하도록 법 전문가님들이 꼭 이렇게 다시 맞짱에 고발을 해서 입에 자갈을 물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야만이 우리 강사님 이런 분들이 마음껏 소리쳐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법에 대한 법조문, 그죠? 법에 대한 어떤 이런 또 바람막이 역할도 이 변호사님들이 좀 해주셔야 마음껏 이런 강사님이 제2의 전한길, 제3의 전한길 이런 분이 마음껏 나올 수 있고, 또 이렇게 작은 유튜버들이 마음껏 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언로의 길을 법 전문가 이런 분들이 뒤에서 바람막이 해주는 것이 가장 고맙게 생각이 됩니다. 팔봉쌤입니다.